안녕하십니까. 떨어지는 칼날입니다. 하, 오늘도 플로우에 대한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그 전에 비트코인을 우리가 한번 살펴본다면, 여러분들 이게 이 시불의 말이 됩니까? 지루하다 못해 하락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전 당연히 계속 하락할 거라 생각을 했는데, 야, 이게 플로우가 뭐 비트가 이렇게 꼬꾸라지다 보니까 플로우가 지금 만 원을 위협하고 있어요. 그래도 이건 아니지. 음? 풀사장 이 씨부라의 새끼야, 꼭 들어라. 너가 아무리 비트가 하락을 한다 해도 만 원을 깨는 건 아니야. 다른 코인은 그래도 내 코인이 그러면 아니 됩니다. 이 씨부라의 새끼야. 알겠냐? 그리고 왜 이제 코인베이스 상장을 묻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. 이 플로우 홈페이지에서도 이 십일월, 십이월에 빅 이벤트, 연말에 빅 이벤트가 있을 거다라는데, 지금 십이월 끝나기, 올해가 끝나기 십 일도 채 안 남았어요. 예? 근데 코인베이스 상장은커녕 체인몬스터 지금 잘 되고 있는지 볼까요? 예. 자, 보겠습니다. 자, 별 쓸데없는 말밖에 없어요. 이 시부레 이거 딱 보니까 뭐 체인몬스터, 포켓몬이 뭐 나온다 이런 것 같은데 아무 관심도 없습니다, 사람들. 캐릭터나 쳐 팔고 있고 보시면, 자, 이게 플로우 뭐 생태계라고 할 수 있죠. 예, 플로우에서 나온 것들 보면 자, 많습니다. 체인몬스터 육 위에요. 예. 이 쓰레기들 엔비에이 탑샷 뭐 제일 커요. 이게 매트릭스 월드가 이 등인데 체인몬스터 육 위. 음, 아주 개쓰레기라는 거지. 안 그렇습니까? 이 엔비에이 탑샷 동영상도 못 이겨. 음, 말 다 했지. 누가 엔비에이 하이라이트 동영상을 봅니까? 돈 주고. 근데 그것보다도 매트릭스 땅 팔아제끼는 것도 쓰잘데기 없는 쓰레기고, 이거 홍보한 새끼들 뭐하는 새끼들이야 이거 유튜브. 어, 유튜버들 뭐 매트릭스 월드 땅 사라는 새끼도 있고. 에이, 참. 아유, 사람 새끼들인가 진짜. 어? 나도 플로우를 갖고 있어요 여러분들. 지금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. 내가 십 년 경력의 top trader인데 나 살다 살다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 처음 봅니다. 음.
아무리 물려도 오십 퍼센트는 웬만하면 안 넘었거든. 장투를 한다 해도. 나 정말 태어나서 처음 봐요. 마이너스 육십육이라는 숫자가 있었구나. 이게 내 인생에 이런 숫자를 볼 수 있구나. 어떻게 보면 플로우, 플로우 때문에 내가 이 십 년 탑 트레이더란 말이 이제 무색할 정도로 너무 부끄러워요, 여러분들. 알겠습니까? 그 플로우 뭐 언제 그럼 사야 되나 하는데 저는 아직 바뀌지 않았습니다. 이게 만 오천 원의 변곡점이 생긴다 했는데 그것마저도 무너지고 지금 만 삼천 원만 넘어도 변곡점이 드러나요. 예. 이 추세가 하방으로 계속 될수록 이 변곡점도 점점 더 낮아진다. 그거는 호재인지 씨부레 이게 망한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플로우가 거의 망했다고 보면 됩니다. 정말. 어, 이거 상폐돼도 안 이상한 차트예요. 진짜. 뭐 그래요. 뭐 거래량도 없는데 뭔 망했다고 하냐. 제일 쓸데없는 말이 뭔 줄 알아? 에? 거래량 보고 매매를 해야지. 이런 새끼들이야. 어. 거래량이 뭐가 중요해? 그래, 거래량 중요하지. 근데 차트가 이미 답을 말해주고 있어요. 이거 뭐야? 이거 팔만 원 했던 거예요. 팔만 원 했는 게 만 원짝 만 원까지 갔는데 이게 그러면 상폐지 씨부레. 그러면 이게 뭐, 뭐 매수, 이거 물량 뭐 매집이냐? 아이 씨부레 당황스러워서 이거 말도 안 나오네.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? 정말 답이 없어. 그러니까 코린이들 그냥 신규 매수 하려는 사람들 플로우에 정도 붙이지 마세요. 난 정말 내가 천삼백만 원 시드 들어갔는데 이거 다 잃을 각오를 하고 있어. 왜냐? 상폐돼도 안 이상하거든. 이거는 답 없어. 내가 주식하면서 이런 차트 많이 봤는데 결국 상폐수순 다 밟더라, 밟더라고요. 예. 그나마 뭐 시가총액이 높아서 뭐 상폐가 되긴 힘들긴 하겠지만 이거 몰라. 지금 삼 조잖아? 이거 나중에 삼천억, 삼백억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때 되면 뭐 백 원이겠지? 플로우 단가가. 정말 아찔해요. 진짜 그렇게 갈 수도 있고. 아, 진짜 용서를 못 하겠네요. 조만간 플로우 사망 선고식 제가 하겠습니다. 뭐 올해가 됐든 내년 초가 됐든 진짜 얘 가만히 안 놔두겠습니다. 풀사장 두고 보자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